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는 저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시간적인 관점에서 공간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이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무의미하게 살아가서도 안 되고 막연하게 살아가서도 안 됩니다. 이 시대는 미혹의 시대이며 또한 이 시대는 특별히 주님 오실 때 가까운 말세 지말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디모데후서 3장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세에 고통하는 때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 자신이 경계할 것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이 시대를 살아가며 경계할 것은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요, 믿음의 사람을 기뻐하지 사람이 많이 있다고 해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을 보게 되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사람이 5만 명, 10만 명이 모이더라도 성경적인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대를 살아가며 경계할 것은 믿음 없이 살아가는 것, 육신에 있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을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데 로마서 8장 8절을 봅시다. 육신에 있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건 육신에 있는 자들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내 자신이 경계할 것은 내 자신이 육신의 생각을 살아가는가 아닌가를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고 적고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보게 되면 종교 혼합주의 바벨탑 교회들이 많습니다. 종교 혼합주의 이 바벨탑에 다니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 다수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세지 말에 여러분들은 종교 혼합주의 WCC, WEA 같은 속한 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WCC가 개최한 후 우리나라가 어떻게 했습니까? 무당들이 설치기 시작했습니다. WCC 이후에 뭐 하다못해 뭐 도사, 법사 얼마나 많이 들어왔습니까? 예. 근데 이번에 WEA가 한다면 우리는 철저하게 악한 영들, 무당의 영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종교 혼합주의가 팽창하지 않도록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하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며 경계할 것은 종교 혼합주의, 바벨탑 교회의 무리들을 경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기뻐하지 않는다고 성경 말하고 있는데 다 같이 5절 읽어봅시다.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5절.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그들의 다수 뭡니까? 종교 혼합주의, 바벨탑 교회입니다. 예를 들자면 모세가 산에 올라갔을 때 그들이 또 신을 만들지 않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고 온갖 만들지 않습니까? WCC 금송아지, WEA 금송아지. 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겁니다. 뭐가 없으면 기뻐하지 않댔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믿음이 없다는 것은 뭐라고요? 로마서 8장 8절에 육신에 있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이 뭐냐면 주술이 있는 커피숍이나 그런 데는 다녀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이 스타벅스 커피의 상징이 뭡니까? 이게 여신이에요. 예. 저 알게 모르게 우리나라에 온갖 게 미신, 우상, 뭐 온갖 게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여러분들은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며 깨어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이 시대를 살아가며 우리가 점도 흠도 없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는 신부, 예수님의 신부된 교회의 지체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다수를 기뻐하지 않는댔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5절. 그러나 그들의 다수, 이 종교 혼합주의 바벨탑교회 WCC, W 하나님이 기뻐하시나니 아니하였으므로 그들이 뭐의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6절도 읽어봅시다.
이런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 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악을 즐겨해서는 안 됩니다. 종교 혼합주의라든지 우상 숭배라든지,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래서 우리는 우상 숭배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서 전서 10장 7절을 봅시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근데 이 우상 숭배, 종교 말씀 제목이 뭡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며 경계하는 것들. 여러분들, 거짓 선지자도 사람 아닙니까? 또 이방 종교에 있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말에 미혹을 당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미혹당하지 않도록 우리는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4절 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뭐를 받지 않도록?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 사람의 미혹에는요, 누가 있냐? 거짓 선지자도 있을 수가 있고, 이방 종교 있을 수가 있고, 도사, 법사, 무당들도 있지 않습니까? 온갖 종류 예수의 엉뚱한 것을 믿고 엉뚱한 종교적 행위를 하는 사람들, 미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마가복음 13장 5절, 그러니까 사람들의 미혹을 경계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러면서 우리는요, 이 시대를 보게 되면요, 음란한 시대입니다. 너무나. 그러니까 동성애도 있지 않습니까? 게이, 레즈비안, 트랜스젠더 음행하면 안 됩니다. 이선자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음행을 우리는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을 보자, 8절 봅시다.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뭐 하다가 음행하다가 하루에 2만 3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음행하면 안 됩니다. 음행하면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누가 그러냐? 여러분들, 에서 그랬어요. 장자를 명분을 팔고 음행한 자거든요. 히브리서 12장 16절부터 17절 봅시다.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이 시대를 살아가며 경계할 것은 음행하는 자들입니다.
예. 음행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입술은 예수 주라 하면서 입술은 주여 주여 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음행을 꼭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예수가 뭐냐? 장자의 명분을 팔았어요. 장자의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거예요. 예. 예수는 장자의 명분을 팔았어요. 그래서 그 자가 어떻게 되냐? 다시 한번 우리 히브리서 12장 16절 17절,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래서 우리는요, 이 음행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18절 봅시다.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그래서 우리는요, 이 말세지 말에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지 아닌지 꼭 점검하십시오. 여러분의 그 행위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시편 39편 1절을 봅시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대를 살아가며 경계할 것은 나의 행위가 말씀을 떠난 행위가 되지 않도록, 믿음의 행위가 아닌 잘못된 행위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데, 그 행위는 뭘 의미하냐? 바로 죄인의 행위, 악인의 행위, 오만한 자의 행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복 있는 자로 여러분의 행위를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1편 1절을 봅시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나의 행위가 오만한 자, 죄인, 악인의 자리나 길에 서지 않도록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요, 이 말세지 말에 우리는 술 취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베소서 5장 17절부터 19절까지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19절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여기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마지막 때 여러분들 이 시대를 살아가며 경계할 것은 성령 충만을 받을지 술에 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바리새인들의 누룩, 외식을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면서 이상한 목사들 많습니다. 마지막 때 거짓 선지자도 있고 거짓 목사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 자들의 그 외식을 우리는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8장 15절 봅시다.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누구들의 누룩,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러니까 요새는 뭐냐면요, 얼마나 그 누룩, 종교 혼합주의 목사들, 그것을 철저하게 경계하셔야 됩니다. 성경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8장 15절 봅시다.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나님 계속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12장 1절을 봅시다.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뭐를 하랬어요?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이 바리새인들에게 누룩과 외식을 경계됩니다. 이 마지막 때는 거짓 목사들도 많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들의 외식, 그들 저는 복음 아닌 인본주의 말과 그들의 인간적인 생각에 감염돼서는 안 됩니다. 오직 우리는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은 성경적 목사님의 선포된 말씀을 대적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내 자신을 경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디모데후서 4장 15절 봅시다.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그 말 우리 말이니까 사도 바울이잖아요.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니라. 그래서 우리 말은 지금으로 보게 되면 성경적 목사님의 선포된 말씀을 대적하는 겁니다. 그럴 필요가 있겠냐? 자기의 미혹의 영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때는요, 헛된 속임수가 참 많습니다. 인간의 철학을 갖고 여러분들의 영혼을 노략질 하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경계할 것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여러분들을 노략질 하려고 하는 자들을 철저하게 경계하십시오. 그런 말씀으로 여러분들 무장하십시오. 골로새서 2장 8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예, 헛된 속임수도 나오잖아요. 철학과 헛된 속임수, 종교혼합주의도 괜찮다, WCC도 괜찮다, WA도 괜찮다. 속임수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도함을 따르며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라. 그래서 지금 이 WCC 이후에, WCCP 이후에 그때부터 뭐냐면 용산에까지 청와대까지 뭐냐면 무당들이 설치되지 않았습니까? 법사 도사들이. 그리고 우리나라 보게 되면 커피숍도 보면 이 스타벅스 커피의 상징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 이방 여신이에요. 예? 여러분들 스타벅스 커피에 부처가 그려졌다면 여러분들 거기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겠어요? 예? 부처 그려졌으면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겠어요? 스타벅스 커피에 있는 그 여신은 부처보다 더 교활한 악한 여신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는 여러분들이 영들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요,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이 시대의 사람을 경계할 것은 나의 교만입니다. 교만이 뭡니까? 섰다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봅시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넘어질까 조심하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예. 여러분들 또한 우리가 살아가면서 믿음이 약한 자들을 걸려 넘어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잘못된 다단계나 잘못되게 사람들을 이상하게 엉뚱한 짓을 해갖고서 신앙에 시험 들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예, 믿음이 약한 자들 걸려 넘어지게, 즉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대 사람을 경계할 것은 이런 행태를 우리는 성입을 다 태워야 됩니다. 다 같이 고린도전서 8장 9절 봅시다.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 어떤 분이, 어떤 여자분이 결혼한 남자분에게 아, 오늘 기분도 그런데 같이 나이트클럽 같이 갑시다. 어? 그 여자 권사님이, 예? 그러면 되겠어요? 그러면 그분 믿음, 그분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이 크리스찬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요, 예, 또 이게 마지막 때는요, 여러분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뭐냐면요, 예, 술 취함과 방탕함과 생활의 염려, 예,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 안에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34절 봅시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뭐합니까? 마지막 때 방탕함과 술 취함과, 예, 생활의 염려로, 그 다음 주 생활이면 마음이 둔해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조심해야 됩니다. 예. 마지막 때는 근신하며 깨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36절을 봅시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예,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 시대는요, 망령되고 허탄한 말과 변론을 피해야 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며 경계할 것은 허탄한 말, 망령되고 허탄한 말을 여러분들 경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20절을 봅시다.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너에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예. 그리고 여러분들, 이 시대를 살아가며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은요, 썩어질 것을 우리는요 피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후서 1장 4절 봅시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뭐 때문에 정욕, 육신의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 그래서 우리는요, 교만하면 안 됩니다. 아까 뭐요? 섰다고 생각하면 넘어지기가 조심해야 했잖아요. 요즘에 된 줄로 되지도 않으면서 된 줄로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알지도 못하면 자기 모든 거 다 알고 있다 해서 남을 판단 정죄하는 자들.
교만의 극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3절 봅시다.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된 줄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그 마지막 때 서로 뭐냐 비방하고, 예, 물고 찢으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다 같이 갈라디아서 5장 15절 봅시다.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그 마지막 때는요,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단들, 종교 현혹자들, 그들하고 상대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로마서 16장 17절 봅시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려, 그렇죠? 올바른 성경적인 믿음, 지식을 거슬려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예. 그래서 이단이나 신비주의자나 뭔가 잘못된 학설, 우리는 철저하게, 예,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 예, 특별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경계할 것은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도록 그것을 철저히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경계할 것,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경계할 것은요, 말씀을 멸시하는 것. 절대로 말씀을 멸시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멸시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패망에 이릅니다. 그래서 잠언 13장 13절을 봅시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그 이 시대 살아가면서 우리가 경계할 것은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 습관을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그날이 가까울수록 우리는 뭐 하게 해야 된다고요? 모이기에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경계할 것은 뭐냐면 교만입니다. 교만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그래서 잠언 18장 12절 봅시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그래서 교만한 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항상 겸손한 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 원망 불평하는 자가 되지 말고 여러분들은 항상 범사에 감사하는 자가 되십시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읽어봅시다. 항상 기뻐하라. 그냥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18절에 감사가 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것을 경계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기도에 힘쓰는 자가 되십시오. 그 감사하는 자 되시고 겸손한 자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경계할 것은요, 내 뜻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항상 우리는요, 내 생각에 옳은 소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육신의 생각을 경계하십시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을 봅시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경계할 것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지 아니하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 생각대로 사는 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특별히 2025년도 이제 10월 달도 이제 한 열흘 정도 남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 11월 10일 남았습니다. 이 사사분기. 그 사사분기 우리가 협력할 선을 이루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 은혜성의 모든 권속들이 서로가 서로에서 기도하며 사사분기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서로 기도하며 또 하나님께서 다시 주시는 2026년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특별히 은혜성서교회 사명 감당을 위해서 강력한 기도하시고요. 또 은혜성 중보기도 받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십시오. 여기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귀신아 잠잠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 강한 불거미 악한 원수에게 고청해 승리의 함성을 지르자. 주 이름으로 적을 멸하였네. 주 예수님께 영광 영광. 예수의 이름은 크고 위대한 능력, 주 이름을 높여 찬양해. 귀신아 잠잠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 강한 불거미 악한 원수에게 고청해 승리의 함성을 지르자.
주 이름으로 적을 멸하였네. 주 예수님께 영광 영광. 예수의 이름은 크고 위대한 능력, 주 이름을 높여 찬양해. 주 이름으로 적을 멸하였네. 주 예수님께 영광 영광. 예수의 이름은 크고 위대한 능력, 주 이름을 높여 찬양해. 주 이름으로 적을 멸하였네. 주 예수님께 영광 영광. 예수의 이름은 크고 위대한 능력, 주 이름을 높여 찬양해.